어, 이런 것들은 살만하죠. 오만 칠천 원에 사면 구만 구천 원쯤에 팔 수 있으니까.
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나요?
사실 브랜드 물품이 돈이나 카드를 내고 사서 가지고 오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내 거예요. 내가 그 물건을 뭐 재판매를 하던지 신던지 버리던지, 그거는 사실 구매자 마음이거든요. 그거를 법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삼만 원이면 정말 싸거든요. 팔천 원도 할인 행사하고 있으니까 일월 사일까지. 이런 것들은 그냥 이거죠. 쿠팡에다가 팔 물건을 사러 왔습니다. 저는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브랜드 물품을 주로 팔고 있고, 코스트코에도 그런 물건을 판매하고 있어서 그 물건을 소싱을 해서 네, 이제 쿠팡에서 팔고 있습니다. 스케쳐스나 뉴발란스 같은 미국 브랜드들이 조금 싸게 구할 수가 있어서 그거를 사러 왔습니다. 이런 세트도 오만 사천 원까지 내려갔는데 재고가 얼마 안 남은 것들은 이런 식으로 할인 행사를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오만 사천구백 원에 사서 구만 구천 원 이렇게 팔면 어차피 세트는 잘 팔려요. 기모가 들어있으니까 좀 낫긴 한데 지금 겨울이니까 봄쯤에 부터 많이 나간다고 보셔야죠. 헐, 이런 거는 삼만 원이면 정말 싸거든요. 팔천 원 또 할인 행사하고 있으니까 일월 사일까지. 이런 것들은 그냥 이거죠. 의류도 하고 있고, 뭐 잡화 괜찮은 거 있으면 잡화도 하고, 뭔가를 정해놓고 사진 않습니다. 어, 이것도 가격 떨어졌네. 할인하네. 지금 경제, 경기가 많이 어려워가지고 할인 행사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것도 오만 칠천 원인데 소비자들이 좋아할 법한 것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일단 밑에 밑창 보시면 기능성에다가, 그리고 다이얼 좋아하잖아요. 특히 어른들 방한이니까 어, 이런 것들은 살만하죠. 오만 칠천 원에 사면 구만 구천 원쯤에 팔 수 있으니까. 이것도 괜찮은데요, 소싱하기. 칠만 사천구백 원에서 만 칠천 원 할인하니까 네, 요거는 진짜 할만합니다. 아, 이거 봐봐. 이것도 국이 강의할 때 말했던 건데, 요거는 남성은 잘 모르거든요. 수비라는 브랜드 아세요?
네, 저는 알죠.
네. 근데 여성은 대부분 안단 말이에요. 이거 남자는 몰라요. 근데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만큼, 이, 이만큼 걸려 있었는데 지금 다 팔렸잖아요, 무스탕. 이 브랜드 무스탕이 원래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에 온라인에서 팔고 있는데 칠만 사천 원이면 엄청 싼 거거든요. 근데 이거 겨울 내내 특히 이 색깔, 검은 색깔은 잘 안 나가고 이 색깔이 많이 나가요. 그래서 이거 겨울 내내 가지고 계시다가 팔 만큼 파시고 반품. 일 년 동안 반품이 무료니까 택 제거되거나 조금 이제 더러워지거나 이런 것도 반품이 되기 때문에 특별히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싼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십일만 구천 원인데 롱패딩? 손패딩이 아니고 덕다운인데 덕다운 이 정도 롱패딩 십일만 구천 원이면은 가격 메리트가 있거든요. 이 색깔을 좋아해요. 근데 뭐 저는 검은색 살 겁니다. <laughs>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좀 잘 팔립니다. 네이버에 한 오만 원대 팔면 잘 팔려요. 네이버는 수수료가 싸기 때문에 한 오만 원짜리 팔아도 이십 퍼센트 이상 남고 반품이 일 년 동안 무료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사가야겠네요. 뭐 이거 거의 다 사죠? 한 이백육십, 이백육십오는 일단 다 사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은 너로 정했다.
다 이백육십오만 파시는 건가요?
이백육십오가 제일 잘 나가고요. 이백육십 또 같이 살려고요. 잘 팔리는 것만 사도 모자랄 판에 남는 것보다는 잘 팔리는 것만 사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게 요, 요 앞에만 보이는 게 끝이 아니고 저 뒤에까지 있거든요. 뒤에도 또 쌓여 있습니다. 이게 한 팔레트째로 가져오는 거라서 뒤에도 사이즈 보고 다 빼야 돼요. 계산을 다 하고 그 다음에 또 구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시작입니다. 이걸로 어떻게 돈을 벌어요? 이거, 이거는 시작이고 한 스무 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백 개 정도 사야 이제 조금 돈 벌죠. 일단 계산하러 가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인기가 진짜 많거든요. 남성 건데 이런 것들은 육십, 육십오 사가지고 그냥 올려놓고 팔고 있으면은 알아서 다 사가는 것들이라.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옵션이 두 가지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laughs> 팔리긴 팔려요. 근데 어, 팔리는 데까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주로 검정색을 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피디님이 보시기에도 네, 스케쳐스 안 같잖아요. 네, 이런 것들은 팔기 쉽지 않죠. 무겁고 불편해 보이고 메모리 폼 있는 것들, 메모리 폼 있는 것들을 보통 하고 있습니다.
코스트코로 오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트레이더스는 비쌉니다. 코스트코가 가격적인 메리트라든지 적립이 있거든요. 적립이 여기는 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이제 현대카드는 현금으로 payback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연말에 payback을 받을 수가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좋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죠. 가격이 싸니까 오는 거고,
그럼 코스트코에서 이렇게 브랜드 제품을 사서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나요?
사실 브랜드 물품이 돈이나 카드를 내고 사서 가지고 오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내 거예요. 내가 그 물건을 뭐 재판매를 하던지 신던지 버리던지 그거는 사실 구매자 마음이거든요. 그거를 법적으로 제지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셔도 무방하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당근이나 중고나라나 이런 데 파시잖아요. 그럼 그것들도 다 법적으로 문제가 돼야 되고, 크림, 솔드아웃 이렇게 재판매하는 resell 플랫폼들도 다 문 닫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사진들에 대한 지재권 때문에 조금 문제가 될 수는 있어도 그런 것들은 내가 사진 찍어서 올리면 됩니다. 아, 예, 고객님 죄송합니다. 실례지만 성함을 좀 문자로 남겨주시면 네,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성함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받으시는 분이요. 감사합니다. 고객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하루에 한 전화 한 통, 두 통 정도 하고 있습니다. 두 개 사셨는데 저희가 모르고 하나만 보냈나 봐요. 그래가지고 네, 전화 왔는데 뭐 하나 더 보내드리면 되죠. 방금 통화했던 것처럼 그냥 전화 와서 무슨 문의 있다고 하시면은 문자로 성함 남겨주세요 하고 확인한 다음에 그 확인한 것에 대한 것들만 이제 안내를 하면 돼서 그렇게 뭐, 네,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제 아까 산 그 운동화들 어, 업로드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시간이 되게 금방 끝나거든요. 오 분이면 끝납니다.
어, 업로드를 이제 다른 판매자들이 팔고 있는 것들 가져다가 그냥 누끼 따서 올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썸네일 중요하죠. 중요한데 정말 사람들이 보기 싫을 정도로만 안 하면 대부분 이제 브랜드의 장점이 그거잖아요. 사람들이 이 제품을 사기 전에 알잖아요. 이 제품이 어떤지, 이 제품은 내가 신으면 편하겠다, 안 편하겠다 이런 게 있어요. 어, 상품명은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쓰는 틀이 있기 때문에 그 틀에만 맞추고 엄청나게 장황하게 그렇게 설명을 하는 편은 아니에요. 굳이 이거를 엄청나게 뭔가 크게 보여주지 않아도 대부분 판매가 일어나서 브랜드 유통의 가장 큰 장점이 이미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걸 파는 거잖아요. 그래서 크게 저는 뭐, 네. 업로드해서 판매하는 거는 한 일억 정도? 겨울에. 네, 겨울에만. 브랜드들도 겨울에 팔 게 훨씬 많으니까 겨울에 매출을 주로 하고, 여름에는 그냥 뭐 이번 달은 일억만 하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비브랜드 파는 것보다 브랜드 상품 파는 게 훨씬 더 메리트가 있고 찾는 사람도 많고 빨리 팔리고 잘 팔리긴 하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팔아야 사람들이 구매를 할 거고, 어느 정도 상품 보는 눈이 있어야 네, 훨씬 더 빨리 잘 팔 수가 있죠. 제가 이제 이거를 하기 전에 전기 노가다를 했었는데, 그거는 주말에도 쉬고 아프면 못하고 추우면 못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그리고 일단 돈이 너무 조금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이거 누리지 못하고 살았는데, 지금은 뭐 그런 것들 다 누리면서 살고 있으니까 제가 놀러 가고 싶을 때 놀러 가고, 푸켓 가려고 비행기 표 끊어놨습니다. 저희 애가 방학이어가지고 지금 네, 이런 게 너무 좋죠. 사실 내가 굳이 네, 일 안 하더라도 뭐 일이 알아서 다 돌아가니까. 끝났습니다. 네, 지금 방금 스마트 스토어에 올렸고 쿠팡에다가도 올리려고요. 사업자 등록증 필요하고 쿠팡 아이디 가입하신 다음에 쿠팡에서 주는 자료 가지고 통신판매업 신고하시고, 그리고 나서 업로드 하신 다음에 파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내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리고요. 초기 자본이 통신판매업 신고하는 비용 한 삼만 원 정도? 네, 나머지는 자본이 없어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운동화는 무조건 밑창까지 검은색, 이런 기준이, 나만의 기준이 있어야 돼요. 내가 이걸 팔아봤더니 잘 팔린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오면 무조건 사서 팔아야 된다. 이런 기준이 있으면 무조건 팔리죠. 저는 팔릴 것들만 사오니까. 근데 그냥 무분별하게 사람들이 잘 찾지도 않는 거를 가져다가 올려놓고 판다고 팔릴까요? 사람들이 원하는 걸 팔아야 네, 저는 팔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요. 그 코스트코를 가시더라도 사람들이 어떤 걸 많이 신어보고 있는지, 어떤 걸 많이 입어보고 있는지, 어떤 걸 많이 쳐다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셔야 내가 어떤 거를 사서 팔아야 어 사람들이 많이 사겠구나. 아니면 요새는 인스타그램이나 뭐 에스엔에스에 그런 거 많이 올라오잖아요. 코스트코 품절 대란 예상 상품 이런 것들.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런 거를 지금 찾고 있는 거니까 백화점 플랫폼 에스에스지나 롯데온, 뭐 현대몰 이런 데서 그 비슷한 거 찾아서 올리시면은 잘 나가겠죠. 저는 쿠팡에 있는 로켓 배송 상품을 네이버에서도 팔고 있어요. 쿠팡도 어떻게 보면은 내 물류 창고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이제 오늘 주문하면 내일 오잖아요. 그것들 그냥 고객한테 보내줘도 되거든요. 쿠팡에서 유독 싸게 파는 것도 있어요. 쿠팡에서만 팔거나 아니면 쿠팡에서만 제일 싸게 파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들 네이버에 올려놓고 팔면 팔리니까 그런 것도 하고 있습니다. 매출이 최대한 많이 나올 수 있는 방법들을 골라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쿠팡에서 팔고 있는 물건들은 저 말고 이제 다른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이 따로 올려주고 계셔가지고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편입니다. 하루에 한 이삼십 개 정도 올리고 있을 거예요. 바로 저번 달에 저한테 배우신 분들도 하루에 백만 원씩 나오니까 저는 마진이 한 최소 이십 퍼센트거든요. 백만 원이면 하루 이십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우리 직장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나가지만 이거 온라인은 주말에도 돌아간단 말이죠. 그럼 삼십 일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럼 한 달에 오륙백만 원은 버는 거니까. 사실 제가 강의를 할 마음이 있진 않았어요. 근데 처음에 이제 제 강의가 시작된 게 테라스쿨의 테라살롱이라고 떠오르는 신인들이 이렇게 나 어떻게 하고 있다 발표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거기 이제 갔다가 첫 강의가 시작됐고, 그리고 이제 제가 카페에다가 글을 되게 제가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글들을 되게 많이 써놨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테라스쿨 카페장이신 벼락슈터님이 좀 좋게 보셨는지 자기 컨설팅 하는데 뭐 한번 같이 해보지 않겠냐. 그래서 거기서 이제 작게 사 주짜리 강의에서 한 주를 제가 맡게 됐거든요. 그렇게 시작해서 하다가 지금 와보니까 제가 벌써 열 달째 이거를 하고 있네요. 교육을. 한 백오십 분 정도 했는데 하신 분들은 다 주문도 들어오시고 매출도 나오시고, 음, 즐겁게 하고 계시고, 잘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천만 원, 천오백만 원씩 버시는 분들도 있어요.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는다. 나는 또 다른 유튜브 채널 따라다니면서 보고만 있다. 이것도 해볼까 저것도 해볼까 기웃기웃거리지만 마시고, 네, 일단 한번 시작해보세요. 이게 제가 보니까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행위 중에 가장 쉬운 편에 속하니까 일단 이거라도 한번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쿠팡에서 뭐 개인정보 그 유출된 거 이슈도 있고 약간 뭐 막
음, 네. 뭐 저도 쿠팡 계속 쓰는데요. 제 개인정보 털려도 아이디 비밀번호도 안 바꿔요. 카드 뭐 뺐다가 다시 등록하고 비밀번호 바꾸고 막 하라 그러는데 저는 그런 거 귀찮아서 못하고.
하긴 저도 아직 그대로 쓰고 있긴 합니다.
근데 여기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쿠팡 뭐 개인정보 털렸는데 쓰세요 안 쓰세요 하면은 다 쓴다 그럴걸요? 요거 등산 갈 때, 네, 이거는 삼만, 삼만 사천구백 원인데요. 저거 삼만 사천구백 원인데 이거 삼만 오천 원에 사서 한 오만 구천 원, 육만 원 정도에 팔면 괜찮죠. 검은 색깔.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저런 운동화들은 금방 팔리는데 얘는 조금 재고가 계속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팔아보고 한 몇 개만 사다가 팔아보고 잘 팔리면 싹 사는 거죠. 네, 미리 투자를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바라클라바 이런 것들도 그냥 사서, 네, 이거 박스 없어도 환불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 정책이, 코스트코 정책이 마음에 안 들면이거든요. 마음에 안 들면 기준이 그냥 외관만 봐도 모르잖아요. 쓰다가 마음에 안 들면 반품이 가능합니다.